이천이십삼 년 유월 오일 더 브리프라고 하는 미디어에서는 인류의 것이 아닌 비행체를 미국 정부가 보유하고 있다는 충격적인 제목의 내부 고발자 인터뷰를 공개합니다. 미국 정부와 국방 관련 업체들이 지난 수십 년간 인간이 만든 것이 아닌 우주선의 파편이나 어떤 경우에는 운행이 가능한 온전한 완전체의 우주선을 회수하여 보관 중이라고 합니다. 이 충격적인 폭로 인터뷰의 주인공은 데이비드 찰스 그루시. 그는 아프가니스탄에서 훈장까지 받은 전 전투 장교이며 미 국가지리정보국과 미 국가정찰국에서 근무를 했고 미확인 비행현상 태스크포스팀의 대표이기도 했습니다. 회수된 우주선을 분석한 결과 비행체 제작 물질은 외계의 기술이거나 알려지지 않은 기원, 분명 인간이 아닌 다른 지적 생명체에서 비롯된 것이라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 비행체들의 항공 형태 과학 검사에서는 독특한 원자 배열 및 방사선 특징을 기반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설명을 하기도 했습니다. 거의 구십 년의 시간 동안 미국뿐 아니라 다른 국가들 역시 지구의 것이 아닌 비행체를 회수해 왔으나 이는 철저하게 비밀리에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다른 국가들 중에는 중국과 러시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회수된 비행물체는 국가기관이나 군부대가 아닌 소수의 방위산업체로 옮겨지며 리버스 엔지니어링을 통해 군사 목적으로 연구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루시가 보고받은 가장 오래된 사례는 천구백삼십삼 년 이탈리아 북부 라젠타에서 약 십 미터 크기의 외계 비행체를 회수했고 천구백사십사 년 미국의 옛 정보기관인 오에스에스에서 회수하기 전까지 무솔리니 정부에서 보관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인터뷰가 공개되자 데이비드 그루시라는 인물을 모든 매체에서 주목했습니다. 데이비드 그루시는 십사 년간 미 공군과 국가정찰국에서 고위 정보관으로 근무했으며 대통령에게 UFO 정보를 브리핑하던 인물입니다. uap, 미확인 공중현상에 대해 의회 브리핑을 하기도 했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바이든 대통령이 서명한 UFO, uap 프로그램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증인을 보호하기 위한 에프와이 이공이삼 국방승인법의 초안을 함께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는 uap 태스크포스 수사관이자 대표로서 민감한 자료에 접근 권한을 가진 에스씨아이 보안 허가를 받았고 이천 개 이상의 특별 프로그램을 열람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데이비드 그루시의 나이는 삼십육 세로 많지 않은 나이에 많은 경력을 쌓고 있었고 이를 계속 이어가기만 해도 그의 미래와 명예는 보장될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런 그가 왜 자신이 근무했던 곳, 그것도 국가기관, 정보기관을 상대로 내부 폭로자가 되겠다고 결심을 하게 된 것일까요? 그는 폭로를 하기 위해 제대를 결심하기 전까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최근까지도 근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루시가 내부 고발자가 되어 폭로를 결심한 이유는 이렇습니다. 그루시는 uap 태스크포스에서 근무를 하며 많은 유에프오에 관한 기밀 문서를 조사를 하게 됩니다. 정부에서 유에프오를 회수하고 역설계, 리버스 엔지니어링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이에 대한 조사를 이어가며 관련된 사람들로부터 여러 증거를 제공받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 중에는 고위 정부 관리들도 포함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조사 도중 그루시는 자신이 접근할 수 있는 이천 개 이상의 기밀 액세스 프로그램 중 의회 감독으로부터 특별한 보호를 받고 있는 불법적인 프로그램이 있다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그루시는 불법 기밀 프로그램에 대한 정보 공개를 요구했지만 이를 묵살당하고 거부당합니다. 그러자 그루시는 이를 의회에 넘길 것이라 압박을 가했고 그 후부턴 고위 관련자들에게 불법적인 압력과 보복을 당하게 됩니다. 불법 기밀 프로그램의 내용은 추락한 비인간 우주선의 회수, 산업과 학계 전반에 걸친 정보 억제, 이러한 사실을 의회와 대중에게 고의적으로 숨기려는 의도를 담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루시는 불법 기밀 프로그램에 대해 의회에 고발했고 의회에서는 정보기관 감찰관실 아이씨아이지에 고발할 것을 그루시에게 추천합니다. 정보기관 감찰관실은 윗선에서 그루시에게 가한 보복과 압력에 대한 조사를 시작했고 아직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청문회는 열한 시간 이상 지속되었고 수백 페이지의 녹취록을 작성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루시가 고위 정보관으로서 국가에 근무를 했기 때문에 폭로를 하기 전 기밀 정보나 국가 안보를 위반하지 않는다는 국방부의 승인을 받아야 했다고 합니다. 따라서 그루시가 폭로한 공개된 자료는 기밀로 표시되지 않았거나 국가 안보에 위반이 되지 않는 선에 자료들만 대중에게 공개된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데이비드 그루시가 폭로한 알려진 정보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 의회의 감독을 벗어난 불법적 특별 액세스 프로그램이 존재한다. 두 번째, 미국 정부가 소유하고 있는 다양한 종류의 비인간 비행체가 존재한다. 세 번째, 외계 비행선 회수 프로그램의 존재와 회수된 비행선으로부터 시작된 수십 년간의 냉전. 네 번째, 회수된 비행체를 이용해 리버스 엔지니어링을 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 정부는 은폐. 다섯 번째, 미국 정부 소유의 비인류적 신체의 존재. 이는 외계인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관리 감독을 피하고 의회를 속이기 위해 잘못된 역정보를 전달하는 고의적인 행동. 일곱 번째, 산업과 학계 전반에 걸친 정보 억제. 여기까지가 공개된 그루시가 폭로한 내용입니다. 그루시가 국방부의 승인을 받고 공개적으로 폭로에 나서자 군 정보 당국자들은 그루시가 국방부와 정보기관 감찰관들에게 제출한 모든 주장들이 만약 위증일 경우 위증죄로 상당한 위험에 처할 수 있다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데이비드 그루시에 대해 공개적으로 신원을 보증하고 그의 용기에 신뢰와 정확성을 보증해주는 사람들이 나서게 됩니다. 공군 우주사령부 수석과학자인 짐 쉘은 전 동료 그루시를 지지하는 글을 게시합니다. 그루시의 폭로를 지지하고 외계 물질의 존재 여부를 떠나 국방부와 보안장치에 악의적으로 누군가가 시스템을 조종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국방부 차관보를 역임하고 미확인 공중현상에 대해 수년간 의회에서 일했던 크리스토퍼 멜론 역시 그루시가 이야기하는 정부에서 이루어지는 불법적 프로그램에 대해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 역시 전 현직 관계자들로부터 정부의 UFO 회수와 관련된 문서 그리고 회수된 위치 정보를 공유받았었다며 그루시를 지지했습니다. UFO 분석에 초점을 맞춘 국립항공우주정보센터에 근무하고 일 급 기밀 허가를 가지고 있는 미 정보국 장교인 조나단 그레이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외계인은 존재하며 우리는 혼자가 아니다. 그리고 외계 비행체의 회수는 미국에서만 일어나고 있는 일이 아니다. 라고 말을 하며 그 역시 그루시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일 데일리 메일에서는 변호사 다니엘 시안과의 인터뷰를 진행하였고 여기서도 또 다른 충격적인 인터뷰 내용이 전해집니다.
다니엘 시안 변호사는 하버드를 졸업하고 미국 워터게이트 사건을 담당했던 매우 유명한 변호사이자 현재는 그루시와 같은 내부 고발자들이 의회에 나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는 그가 돕고 있는 내부 폭로자들로부터 유에프오와 관련된 여러 가지 증언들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삼십 피트 정도 크기의 땅에 박혀있던 추락한 유에프오를 불도저에 걸어서 빼낸 적이 있었는데 그 모습은 마치 잘린 파이 조각 같았고 건축물의 일부처럼 보였다고 합니다. 비행체의 손상을 막기 위해 기계를 멈추고 내부로 진입을 했는데 삼십 피트, 약 구 미터 정도 크기의 비행체의 내부는 축구 경기장만큼이나 넓었다고 합니다. 비행체의 내부는 축구장 크기만 했지만 외부는 놀랍게도 구 미터 정도 크기에 불과했습니다. 우주선의 왜곡된 차원은 우주 공간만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우주선 내부에 고작 몇 분을 머물고 견디지 못하고 밖으로 나왔을 때는 시간이 네 시간이나 지난 후였으며 우주선 안의 모든 시간과 공간은 왜곡이 있었다고 합니다. 다니엘 시안은 물리학자들이 미래의 첨단 우주선을 얘기하며 중력의 영향을 받지 않기 위해선 우주선 주변의 시공간을 왜곡시켜야 한다고 얘기하는데 이 우주선이 같은 이론을 사용하는 것 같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일부에서는 그루시가 그의 폭로를 증명할 만한 물질적인 증거가 없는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루시는 국방부 감찰관에게 이미 수많은 기밀문서와 심지어 사진까지 제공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루시의 변호사가 백 개가 넘는 기밀문서를 넘겼으나 모두 공개를 할 수 없는 건 그중 일부가 적절한 허가를 받지 못해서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정보공개 허락에 대한 권한을 가진 사람들 중 일부가 지난 칠십오 년간 이 사실을 숨겨온 사람들 중 일부라는 점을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다니엘 시안 변호사는 공식적으로 그루시를 변호하고 있지는 않지만 그동안 국가기관과 싸워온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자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루시의 변호는 현재 국가정찰국의 베테랑 변호사 찰스 맥컬로가 맡고 있다고 하며 그는 초대 정보공동체 감찰관이기도 했습니다. 다니엘 시안 변호사 역시 그루시의 변호사와 이야기하며 앞으로의 계획을 세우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현재 내부 고발자는 그루시 혼자가 아니며 다수의 내부 고발자가 정부 비밀 프로그램에 대해 폭로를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내부 고발자들 중 일부는 이를 증명할 만한 사진과 영상까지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이게 공개될 것인지의 여부는 확신할 수 없다고 합니다.
노벨상 후보이자 씨아이에이 과학자인 할 포토프 박사는 이천팔 년에서 이천십이 년까지 미확인 비행물체 프로그램에 참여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 역시 외계의 비행체를 역설계하는 리버스 엔지니어링에 대해 의회에 보고했고 해당 프로그램에 근무했던 내부 고발자들을 밝힌 바가 있습니다. 또 다른 내부 고발자는 오 년마다 한두 대씩 유에프오는 어떤 이유로든 정부에 의해 회수가 된다고 증언했습니다. 착륙하기도 하고 추락하는 경우도 있고 격추되는 일도 있다고 합니다. 그가 아는 것만 최소 열두 대에서 열다섯 대의 유에프오가 있다고 하며 적어도 네 가지 형태의 다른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여섯 대 정도는 상태가 양호하다라고 했습니다. 데이비드 그루시의 등장으로 미국 의회는 당황을 하고 있고 수많은 유폴로지스트들은 열광을 하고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데이비드 그루시의 폭로가 거짓이라 말하기도 하고 다른 의도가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내부 고발자로 나설 수 있었던 데이비드 그루시의 용기가 대단하다 느껴졌고 부디 성공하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